나 자신의 믿음의 정도라든지 상태를 잘 아는 대상이 셋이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자기 자신입니다. 내 믿음은 내가 압니다. 몸이 아파 병원에 가면 첫 번째 순서가 문진입니다. 일단 의사는 환자에게 증상을 묻습니다. 어디가 아픈가, 언제부터 아팠는가를 묻고 환자 대답을 듣고 난 다음에 진찰하고 검사를 합니다. 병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자각 증상이 있기 때문에 환자 자신이 느끼거나 알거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도 자기 믿음은 자기가 압니다. 요즘 믿음이 좋아졌다든지 떨어졌다든지 교회가 좋다든지 싫다든지 기도 생활이 소홀해졌다든지 하는 등 자기 믿음은 자신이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함께 사는 가족, 날마다 직장이나 일터에서 만나는 친구들, 그리고 이웃들이 그 사람의 믿음을 압니다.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처음 교회를 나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매일 만나는 직장 동료가 현관에서 안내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를 본 그 사람이 던진 말이 중요합니다. 저 친구가 교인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 친구 이틀 걸러 한 번씩 저랑 술 마시고 고스톱을 치는 친구거든요. 집사는커녕 교인인 줄도 몰랐는데 현관에 서 있느냐라는 비아냥이 아니겠습니까? 남편의 믿음, 함께 사는 아내가 압니다. 아내의 믿음, 함께 사는 남편이 압니다. 부모의 믿음은 자녀가 알고 자녀의 믿음은 부모가 압니다.
성인 군자 흉내를 내고 경건한 양 꾸며도 함께 사는 남편이나 아내가 당신은 아니야 라고 고개를 흔들면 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셋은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다 알고 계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시인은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앉고 일어서는 것, 내 생각, 내 모든 행위를 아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 절로 넘어가면 내 혀 속에 있는 말, 아직 내뱉지 않고 있는 말까지 다 아신다고 했습니다. 샅샅이 다 아십니다. 나를 지으시고 조성하시고 조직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내 믿음도 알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 믿음과 생활을 숨기고 감추고 포장할 수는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안 됩니다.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